안녕하세요. 오늘은 반찬 고민될 때 만들어 놓으면 밥상을 푸짐하게 해주는 제육볶음 만들어 볼게요. 고기 손질부터 하는데요. 고기는 기름이 너무 많아 비계를 정리해 주었고 붙은 고기는 밑간이 잘 배도록 떼어줍니다. 고기는 미리 밑간을 해둡니다. 야채는 큼직하고 두툼하게 썰어줍니다. 볶음 야채는 잘게 썰면 식감도 없고 볶음 모양이 깔끔하지 않습니다. 분량대로 양념장을 만들어줍니다. 강불에서 팬을 좀 달군 후 재워둔 고기를 펼쳐가며 볶아줍니다. 오늘 제육볶음은 질척이지 않는 볶음으로 강불에서 빠르게 요리합니다. 고기에 핏기가 없어지고 육즙이 나올 때 양념장을 넣어 볶아줍니다. 고기와 양념장이 고루 볶아졌으면 양파, 청양고추를 넣어 볶아줍니다. 양파가 어느 정도 익으면 불을 끄고 잔열에 쪽파를 넣어 익혀줍니다. 고기를 접시에 먹음직스럽게 담고 통깨를 뿌려주면 제육볶음 완성입니다.